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도 함께 어, 큐티 말씀을 나눌 수 있게 되어서 참 기쁩니다. 무더운 여름이지만 끝까지 승리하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시원한 가을을 기다리면서 소망하는 마음으로 또 우리 수련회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수련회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함께 오늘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하나님은요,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신데요. 어, 오늘 시편의 말씀에서는 계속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시고요. 전능하신 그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어, 죄와 사망을 건지실 수 있는 분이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을 돌보시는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로 인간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인간은요, 하나님의 위대함을 찬양하는 시편의 기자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함을 찬양하는 시편의 기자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시다. 우리를 함께 하시는 분이시다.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이시다. 알고 있지만 입술로 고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렇게 시편의 기자처럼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놀라우신 은혜를 고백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나의 모습입니다. 나의 모습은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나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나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기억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예배를 통해서 고백할 수 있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예배를 왜 드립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고백하기 위해서 예배 드립니다. 다음 주면 수련회가 진행됩니다. 이 수련회 가운데에 정말로 하나님 날 위해서 죽으시고 구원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는 마음으로 또 리바이벌, 다시 우리 안에 거룩한 부흥을, 세상 안에 거룩한 부흥을 꿈꾸는 마음으로 참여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마음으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수련회에 동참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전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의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왜 믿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왜 믿는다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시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그것이 믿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믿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하며 그 구원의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수련회에 참여합니다. 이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